쉬구나 들어간다. 어, 작년에 먹던 김치국을 못 잊어서 또 와서 쉬고 쉬고 들어간다. 저 쉬고 쉬고 들어간다. 아줌씨를 본게 반갑소. <laughs> 아저씨 거 본게 겁나오. 할머니 거 본게 몸에 싱겁네. 비만. 할아버지 것은 글렀네. 아따, 이러다가 조져버리네. 이러다가 자꾸 조져버려. 안 되겠어. 근데 적당히 해야 되는데 너무 그냥 하다 보면 막 계속 빠져나가요. 예, 그러다 보니까 각설이 타령 한 대목 하랍니다. 그러잖아 각설이 타령 한 대목 할 때는 아 여기다가 시월의 마지막 밤이든 뭐라도 넣어주는 재미가 있어야지. 각설이 타령을 그 비싼 천만 원을 내가 따먹어서 어? 어려운 데를 썼는데 여러분 집구석들은 하나도 넣을 줄 모르네. 여보시오, 너무 그러지 말어. 내일 모레 장날 나가면 아니 행님보다 주락한 것이 아니고 아따 뭔 행님은 그렇게 또 아따 뭐매 어메 어메 박수 한번 쳐줘. 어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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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소. 어머 아리가또 저절로 맞대고 어 아미타불 감sem보다 부처님의 자비결길이 나무 감sem보다 이쪽은 완전 자갈밭이다. 염병 염병 이쪽은 무엇이냐 어메. 자, 이번에는 각설이 타령 한 대목 갑니다. 자, 이제 한 해를 보내면서 풍년을 기약하면서 각설이 가자! 박수! 저요! 아, 아, 쉬고 쉬고 들어간다. 저 쉬고가 들어간다. 작년에 왔던 각설이 죽지도 않고 또 왔어. 어, 쉬고 쉬고 들어간다. 저 쉬고 쉬고 들어간다. 호절 문전을 다 버리고 온갖 충전을 들어간다. 각설이 문전 간다. 저 신은 전나기 방지는 무상이다. 북의 열반에 하나는 저, 저 신은 생추구런디 만물의 천상에 나아진다. 삼월에 오시더니 한비세기 들어와 주어라. 춘향이 들어와 잠을 들어.